다른 중.
현진이 현진이만 오면 돼.
빨리 와.
거의 어, 왜 적등 감지가 나오냐?
왔다.
두두두두두두.
가볼까?
There's a black widow.
블랙 위도우구나 얘가.
I mean, this is probably what bottled water is.
내가 아는 블랙 위도우는 이게 아닌데.
위험의 관계.
어, 지새끼 죽이는데 막?
This stuff's poison.
대단해.
어, 저 공속이.
아니 새끼 거미가 뭔 피통 이러냐?
Ah, poison.
아야 아야. <laughs> 희연이 그 전기가 나, 엄청 아픈데?
아, 맞네.
내 전기 너네도 맞아?
어.
맞을걸?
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Any antidote?
어, 아유.
어, 나 눕겠다.
니 누우면은 한 명 내가 살릴게.
아야야야.
나 공속 진짜 개잘을 받는 게.
희연이 토르야.
어. 어, 어, 그만 못 뜯어.
서로가
내가 탱킹 되는 거다.
서로가
I'm pretty sure I'm poisoned or something funny.
앞등에
기절했다, 기절했다. 개패.
때리는 이렇게 싫어. 몰라.
아니 기절 왜 이렇게 짧아? 그냥 눈 한번 감았다 뜬 거 아니야?
이 새끼 기절에 면역이 있나?
Poison!
아, 아 뭐야, 누가 때린 거야? 아, 새끼 거미네.
어, 약 한 번 먹어.
새끼 거미. 일단 나도 물약
아, 잡겠다.
민트로 때릴까? 민트가 훨씬 세네. 대가리!
아, 확실히
어, 나,
예.
사정거리가 있긴 하네 이게.
이게 어
와, 빡세다, 빡세. 미친년. 아, 그래도 확실히 업그레이드 하니까 편하네.
베놈
음.
베놈이 나왔어?
그냥 안 깝치면 아 나는 그냥 안 깝치고 안 깝치고 화살로 그냥 딜 넣는 게 오히려 편했다.
슈퍼 스파이더 베놈. 어, 최고의 규함.
오, 나이스.